오, 역시. 아, 잘했는데.
은하야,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라고 그랬잖아. 거기서 거기 거기. 아니야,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가. 은하야, 더 앞으로 가라고.
대인마크 연습하는구나. 연습시키는구나. 아이고. 아깝다. <laughs> 아니, 아니.
야, 수비 좀 해야 돼, 수비. 수비, 수비 잘했어. 은하 도와줘. 그렇지, 잘했어. 뒤에 나오고.
그렇지. 윤서 나이스 슛! 육 대 사. 그렇지. 나이스 킵. 그렇지. 예람이 나이스 슛! 잘하겠다. 오, 아웃. 그렇지. 유진이 나이스 슛.
지우야, 저쪽으로 가잖아. 이쪽으로 가라고 했잖아. 어.
그렇지. 어어. 오버스텝. 오버스텝. 골 인정 안 된 거잖아. 오버스텝으로 되는 거야. 아이고.
또 패스하고 다시 다시 다시
발 맞았는데.
빨리 줘. 진우야, 글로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다시 해봐. 가져가. 너무 뒤로 나오지 마. 아, 가, 가, 시작.
오, 누구야? 아우, 이 저래, 야!
재민이, 막아봐. 계속 막아봐.
예람이 나이스! 누구누구 나온 거야, 지금? 보민이하고 저기 윤희 자리. 예서하고 예원이야? 예서하고, 아, 혜원이구나. 예서하고 혜원이. 어떻게 애들 움직이는 것 봐. 오케이. 간다, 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렇지. 하빈이 나이스!
뒤에서 지우야, 잡았지? 그렇지? 누나, 누나. 알았지? 누나야, 가운데 있어.
가능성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우리 예람이 나이스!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수비 뒤에 있으면 못 잡는다고.
헐. 이번엔 누가, 뭐야? 아니야, 지금 저기 준비 중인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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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번 꼬맹이, 제 애기 이름 뭐냐, 저기.
아연이,
아연이, 어, 아연이하고. 애들 다 옷 벗었어. 애들 옷 다 벗었어. 아니, 애들 옷 다 벗었어. 그렇지. 이것들 이제 몸 풀린 거야? 아유. 그렇지. 예람이 나이스 샷! 예람아 나오래. 예람아 쉬래. 어떻게 신났어. 신났어. 우리 애기도 신났다.
사 학년들 게임인가요?
수비 때만 맞춰주는 거 아닐까? 모르겠어.
아유.
오늘은, 오늘은 쟤네 저기 뭐냐, 뭐냐. 하빈이하고 윤서하고 유, 유진이 새 걔네 거 맞춰보나 봐.
좀 많이 그쪽이 잘 안 맞는
다시, 다시 유나야, 유나야 거기 수비 다 이쪽으로 와.
많이 맞춰봐야 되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지.
오늘 연습 게임인 거지? 어우, 아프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간다. 유진이 나이스 샷!
그러면 저기 아연이가, 아연이가 지금 예민아 있는 거네.
어. 옳지. 아구, 오, 잘했어, 잘했어. Nice. <laughs> Nice keep. 다 귀여운 것들 어떡하지?
언니.
십삼 대 사.